살, 5, 6, 7살이 될 때까지 그때그때 아이들이 수행해 나가야 될 과제가 있습니다.
그러면은 부모님들이 육아를 할 때 가장 주의해야 될 부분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네, 부모님들 또는 이제 육아를 전담하시는 분들이 주의해야 될 점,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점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보편적으로 옛날보다는 지금은 굉장히 아이들을 많이 사랑해 주기 때문에 굉장히 잘하고 계셔요. 다 잘하고 계시는데 아주 또 안 되는 부분이 하나 있어서 저는 그 안 되는 부분에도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. 아주 쉬운 거고 그 다음에 누구나 할 수 있는데 그 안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걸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바로 무엇이냐면 아이들이 0세에서 1살에서 2살에서 3살, 4살, 5, 6, 7살이 될 때까지 그때그때 아이들이 수행해 나가야 될 과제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 과제를 수행할 때는 이렇게 주로 양육해 주시는 분들께서 그 아이들에게 그 과제를 수행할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너무 그 기회를 주시지 않습니다. 예를 들어 뭐냐 하면 이제 신생아 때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지만 이미 7개월, 8개월 되면 아이들은 3, 4개월부터 이미 빠른 친구들은 뒤집어 보려고도 하고 또 7, 8개월 되면 기어 보려고도 하고 막 이런 시도를 하는데 그럴 때 뒤집어 보게, 기어 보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거든요. 그래야 되는데 막 뒤집으려고 하면 아이들이 얼굴이 막 빨개지고 막 힘들고 또 나름대로 이렇게 보니까 뒤집으려다가 또 못하고 뒤집으려다가 못하고 막 이러거든요. 그러면 그게 안타까워서 뒤집어 줘버려요, 어른들이. <laughs> 그러면 그거는 그 아이가 뒤집기 위해서 해보는 시도의 그 방법을 어른들이 빼앗아가는 거가 되는 거거든요. 그때는 그 아이가 자기 혼자 뒤집어야 돼요. 그 다음에 또 뒤집고 나면 그 다음에는 좀 더 시간이 지나면 막 이렇게 기거든요. 그럼 아이들이 막 이렇게 기게 둬야 돼요. 근데 기려고 하면요, 애들도 얼굴을 빨개가지고요, 조금 있다가 고개를 내렸다가 또 좀 이따 고개 내렸다가 이렇게 해요. 그러면 그게 안타까워서 더 덜렁 안아줍니다. 다. 뒤집으려고 그러면 안아주고, 한번 뒤집어서 기어보려고 그러면 안아주고, 이렇게 계속 그 아이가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고 자꾸 어른들이 그걸 방해를 하거나 아니면 기회를 빼앗아가요. 너무 안타까운 일인데 그건 그 아이의 신체 발달에 굉장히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. 왜냐하면 이 어깨가 발달하고 팔이 발달하고 이 허리가 발달하고 다 모든 게 발달해야 되는데 그런 걸 통해서 발달할 수 있거든요. 근데 못하고 가만히 안고만 있으면 이 아이는 그게 발달되지 않죠.
가만히 안고만 있어야 되는 게 필요한 아이가 있어요. 그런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이냐면요, 바로바로 체중이 좀 적게 나가는 아이들이에요. 체중이 적게 나가는 아이들은 중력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부족하대요. 그래서 안아주는 게 필요하고, 그 외의 친구들은 다 스스로 할 수 있는 기회 줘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한 살 정도 되면 이제 막 숟가락 막 잡아보려고 하고 그러는데, 숟가락 잡고 막 이것저것 막 파헤쳐 버리니까 또 숟가락 못 잡게 하잖아요. 위험하다고. 예, 그런 거. 그 다음에 이제 2살, 3살 되면요, 싫어, 싫어, 안 해, 안 돼, 이런 얘기 하거든요. 그 얘기는 우리 어른이 말하는 부정적인 언어 싫어가 아니고, 엄마, 나 이거 내가 해보고 싶어요. 이거는 내 스스로 해보고 싶어요. 엄마가 해주는 것보다 내가 하고 싶어요. 이런 말을 하는 표현이거든요. 근데 그런 표현을 그냥 싫어 이렇게 뭔가 싫다는 단어가 주는 그런 부정적인 언어인 줄 알고 막 그런 걸 해결해 줘버리려고 하거나, 아니면 아이의 기회를 엄마가 빼앗아서 밥을 다 먹여주거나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면 이 아이는 계속 밥을 잘 못 먹어요. 숟가락질 젓가락질 잘 못해요. 그리고 소근육이 발달하지 않아요. 예를 들어서 1살 때는 2살 때, 3살 때 그랬다가 이제 4살이 되었어요. 4살 되면 이제 기관에 가잖아요. 기관에 가려고 그러면 얘가 아무것도 하는 게 없어요. 밖에 나가면 그냥 발을 이렇게 들고 있어요. 신발 신기라고. 그러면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? 아니, 신은 너가 신어야지. 왜 신을 안 신어? 이렇게 얘기하는데, 그 전에 한 번도 신을 스스로 신을 수 있는 기회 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 아이는 스스로 신을 못 신어요. 그래서 서서 발만 내밀고 있거든요. 그러면 또 옆에 있는 이모님이나 아니면 엄마나 할머니, 할아버지가 다 신발 신겨줍니다. 또 옷을 입어야 나가는데 옷도 입을 생각 안 해요. 그냥 가만히 서 있어요. 그러면 다 옷 갖다가 다 입혀줍니다. 가방 안 챙겨요. 그러면 또 다 챙겨줍니다. 그러니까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거죠. 그러면 이 아이는 원에 가서 다른 친구들을 보면서요, 쟤는 저렇게 잘하는데 나 왜 못하지? 헉, 나는 너무 그런 걸 못하는 아이인가 봐. 이러면서 심히 속으로 걱정합니다. 자존감도 떨어지고 좌절감을 맛보게 되고, 이 아이는 진취적인 것보다는 항상 누가 뭔가 해주면 좋겠다 하는 의존적인 아이가 되기가 쉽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그 나이 지나서 계속 그때 안 되는 친구들은 늘 안 됩니다. 그러니까 그거는 정말 나이에 맞게 0세, 1살, 2살, 3살, 4살, 5, 6, 7살 때 스스로 해야 될 것들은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늘 기회를 줘야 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육아 방법 중에 하나이고, 또 요즘에 너무 안 되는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. 물건도 하나도 안 챙기고, 물건도 귀한지 몰라요. 다 버리고 갑니다. 가방도 안 챙기고 아무것도 안 챙기고 그냥 가는데, 그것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그때그때 나이가 되면 빨리 부모님들이나 주로 양육해 주시는 분들이 그 자리를 비워주시고 아이들이 할 수 있도록 계속 자리를 내줘야 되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육아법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다른 것도 많이 있지만 요즘에 이게 너무 안 돼서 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아, 그럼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여건을 많이 만들어주라는 말씀이시죠?
네, 맞습니다. 너무너무 요즘엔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. 어른들이 다 해버리기 때문에. 예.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의 한계도 너무 좁아요. 예를 들어 놀이터도 스스로 혼자 못 갑니다. 그 다음에 스스로 보내기도 너무 걱정이 많이 돼요. 그러니까 그런 한계점이 많으니까 집 안에서라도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많이 해주면 집을 벗어날 수 있을 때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. 또 집 안에 있을 때조차도 아무것도 기회를 주지 않으니까 참 안타까운 부분입니다.
아.